야, 위에 왔어, 위에 왔어.
어, 위에,
나이스.
이거 얘네 두 팀이라서 뺐나 봐. 이거 창고에 있어.
어, 아래,
일반 창고에도 있어.
어, 창고에 있고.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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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집안에 있어?
예. 오. 뭐야, 이거.
나 이제 던질 거 없어.
가자, 그럼.
저도요.
야, 뒤에서 때리던 거 내가 때려놨다. 그럼 우리 편하게 바로 가자.
집안에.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또 망간집. 망간집.
우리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예.
이거 위에서,
야, 근데 이거 전부 다 이거 오른쪽 절벽만 자리가 좋고 나머지는 그냥 고만고만. 여기 한 명
이쪽으로 내려가.
1번만 붙어볼래?
나이스.
여기 둘기절 왼쪽 여기 4대 3이다.
아이고, 잘못 던졌다.
4대 3.
잘못 던졌어요.
예, 천천히 천천히.
이번 뒤에 아래쪽에 있어.
이거 뭐야? 하나.
기절?
4대.
하나?
절벽 밑에 있나 본데.
여기 밑에?
어, 밑에 사운드.
쏜다.
얘 수류탄 던진다.
오케이.
정확히 여기. 정확히 여기.
어. 아, 오너라.
오!
와, 대박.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야, 이걸 했다?
진짜 이걸 살았다.
<laughs>